아, 그냥 뛰자. 얘들아, 아, 답답해. 빠빠 가자. 와, 저격으로 좀 잡고 갈그어 그럴... 졸라 많구나. 들 비켜봐, 저격총을 꺼낸다. 그만반자동 전용 소총이 아니라 폴텍션 여기 경고기 있으려나 또? 헤드쉽 망. 다쳐 나올 오래 다 잡고 할 거야. 또안 <laughs> 나오니? 맞나? <laughs> 야 경복이 있었나봐. 여 경복이 있었나봐. 아 이러면 일이 복잡해지는데. 아이 개같은거 아 이거 왜 낙차를 만들어 놔고 짜증나게 저기 좀 빼야겠다 안되겠다 애들이 나오질 않네 하자 얘들아 닥치고 독돌이야 어디야 위층도 있어? 얘들아 위에도 있대 나못 올라가는데? 잠깐 <laughs> wrong way hot shot 아, 개 같은 거, 이거. 처음부터 일로 돌아갈 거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뭐야, 이거? 어디야, 이게? 왜 떨어졌어? 쓰는 거냐? 뒤질라고 <웃음> <웃음> 아, 기준 나고 게임을 못하겠네. 씨, 오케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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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서 치는 건안 돼. 반칙이야, 어. Yeah, sickie c Look out! <laughs> Over there. Hey, ball 쳐 나와 나 뛰어내리면 죽을 것 같지 않냐? 안 죽었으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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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앞에 졸라 많아. 쟤왜 저렇게 여유를 훔치는 거야? 아니야, 니네 바로 뒤에 있다고 싸워 임마. 뒤에 있다니까 너. 야, 뒤에 있다고 뒤에. 짱구 새끼야. 죽어라 이 씨. 나와 아, 아니 뒤인데 뭐하냐고 너 힛, 죽는거 특이 놈이네 쏘는 척이라도 해야되는거 아니야? 어 사건. 춘야 공중 부양하시는데. 아 어, 씨. 님. 뭐요뭐 하세요? 야 <laughs> 이거 뭐지? 야너뭐 하냐? 야, 씨. 야, 허경영이야 야, 너 뭐야, 엄마? 어, 내려와 이 미친 녀. 아, 버그 봐, 씨. 아, 소름돋네. <laughs> 내 눈을 바라봐, 넌할 수가 있고. That's it, Kang's down. 아니, 저거 터치기 하나 있었구나. 이쪽 이쪽 뭐 있는데 여기 근처에? 여기 근처인데? 아, 여기다 오케이. 릴리강과 로크의 사진. 릴리강의 사진이라 <laughs> 사건 파일. 잘 보이지도 않네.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쟤는 자꾸 뭘 공중에 날아다녀. 뭐지? 미쳤는데? 어이씨, 뭐야. 어가데 뭐지? 어디지? 어디야 이 개같은거 아 공중부양하다 내려오셨네 이제 <laughs> 우리가 광맥을 덮친 것 같군 <laughs> 990만 달러치 코카인이래 990만 달러면 얼마야 우리나라 돈으로 <laughs> 프로농구 선수한테 코카인을 4일 만에 다 팔아먹겠다. 990만 달러치를. 와, 가능한가? <laughs> 아, 지게차 김. 야아 100억 날라갔네요 <laughs> 뒤지어 쓰고 왔네 <laughs> 하나도 못 챙긴거야? 어 아까워 자 에피소드 세븐 강의 사업을 파고들어도 결정적인 단서를 얻을 수는 없었다. 몰래 빼온 데이터를 부마가 분석해서 도스와의 접점을 찾아내길 빌어보자라네요. 자, 7 챕터로 넘어갑니다. <laughs> 이거 엔딩 오늘 볼수 있으려나? 하긴 못 보면 어때? 못 보면은 내일 좀 일찍 열어서 이걸 본 다음에. 그 왕좌의 게임 딱 하면 되겠다. 멀티어 안할 듯. 글래스 <laughs> 아우스7 8 9 10네개 남은 거 아니야? 10 챕터까지 있다매. 난 어, 그거 깨시면 뭔 말이야? <laughs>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게 하고 있어. 아, 로딩만 없으면은 금방 깨겠다, 씨. 요즘 게임들 로딩이 너무 심해. 수배된 용의자들을 찾아서 체포를 하십시오. 아, 쟤네들 잘 못하겠던데? 구분해서 막 그, 하기가 귀찮던데? 넌 말해줘도 몰라이. 그렇지. 자, 형 힘내. 파티 초대 수신님목록에 흥미롭다 절반은 나를 고용했던 사람 파티가 올림포스 산에서 렛나는데 뭘아몬가 어, 그리스요 아니야 그리스? 올림포스? 난 그다지 파티 걸은 아니지만 좋아 섹시한데 <laughs> 아, 뭐가섹시해 완전 가줌시에데가자 올해는 못가자야에브못몇번이에 은행 가도시대가담한에 있어. 가집에들어가게에어가에가 Something other than the front door. If we break in, it, it's got to be subtle. <auntie> this is a relatively subtle. So who owns the house? Neil Roark, noted skis bag. And they look crazy. Someone would be interested in Doz's private police force. That's my guess. He's got serious security, which is why. What? i brought that. Ah, Oh. Those are just the emergency lights. Power's still out. 아 그래 비상등이랍니다 측면 같은 소리하네 뚜루릭 뚜루릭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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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let's figure out where we plant the bug. Boomer said a lot of bags were coming to the meeting. Let's look for a conference room or something. Oh, Chunk of Man. Wow. Keep it going 와이씨. this way. As long as I'm not being shot at, no complaints. 언제 묶었지 갔냐? 졸라 재제른데 누가 있는데 이렇게 쪼는 거야? 와. 집 진짜 개 좋다. 와. 와 오와... 밖에 구경 못하나? 아나 구경할 거야. 아씨발아야 <laughs> 처음 쳤을 때안 울리길래 안 울리는 줄 알았잖아. 아 구경하고싶은데 아 저런집 로망이야 한번만 그 하루만 하루만 있어보고싶다 오케이 바로가자 빨리 EMP랑 터치하면 얼른 EMP랑 터치하고 문열게 I brought that. Don't worry about any alarm, the power's out. Those are just the emergency lights. Power's still out. Trust me, Boomer knows his stuff. Ah, it's over. We're in. Now let's figure out where we plant the bug. Boomer said a lot of shit bad. Let's look for a compliment or something. I'm

불러 좋다. 이거 또 뭐야? 어. 쳇 미쳤나. 전화기 꺼이 씨. 집이 또 있어 위층에. 야 이거 너무 넓어서 난못 살겠다. 잠깐. 이거는 데드 스페이스 3? 데드 스페이스 2? 제작진이 데드 스페이스 제작진이라더니. 와. 이게 내 꿈이거든. 핀 프로젝트 딱 이만한 거 달아놓고 게임기 딱 아래다 쫙 키운 다음에 다시 위에 여기다 여기다 빔 프로젝트 딱 달고 딱 쏘면서 게임하는 내 로망인데. Okay. t uh -oh. <laughs> hey, 아, 썸타나? 아 공포 게임 안 하지. <laughs> 절대 안 하지. 아 이런 집에 내가 살긴 싫고 아막아 아, 나랑 금나 절친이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아 내가 관리하기 짜증날 것 같고 <laughs> w h o k i l l e d Hey, o u Man, I'm out of h e r e g e n t l e m e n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ey. h e to e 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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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y hey. Hey, h y Hey, hey. Hey, y Hey, hey. Hey, h What we have is a network of cops, military contractors, and border patrol. By paying us, you get access to that network. It worked in Miami, so I'd like nothing better than to see our own local luminaries Ah, story... Yeah? Cope 그래? 안 나올 수도 있대. 안 해야지. <laughs> 안, 해야지. <Well> done. <laughs> 안 해야지. Now, gentlemen, a lima. 두근두근실? 두근두근실이 어디야? 두근두근실에서 즐기고 있어라는데? 그럼 즐기라고. 어, 뭐할 얘기라도 있어? 아이 눈치 챘네 스토다들은. <laughs> 그러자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지? That son of 아이 여자 너무 극단적이야. 사탕 깨는 게임 캔디 크롯인가? 음성 대화를 더 키워드릴게요 <목소리도> 당신은 저세 I need to have a word with Sergeant Stoddard before he gets away, and we can't both be sneaking through this house. <laughs> Come on, give me a boost. I can't believe I actually trusted you. This, this is person. this. personal. You helped Dawson Stoddard put me away for three years. That's not personal? <laughs> Sorry to disappoint. My mother, <laughs> mother died when I was in prison, Kai. You know what? Save it. I don't give a shit what you do. 야, 나는 못 넘어가자, 루? 아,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있나? <coughs> <laughs> what did you shoot last week? Like uh an 85. Without cheating? Mm, like a ninety-five. So, how seriously? Well I don't like it. Cricket has got no honor. the guy to cheat. Hold it right there! What what? Okay, okay. 야, 그 와중에 일시정지 눌러놓은 거 봐. 어, 게임에다가 멈추라니까 일시정지 눌러놨어. 아, 대단하다, 니들. 데드스페이스 하고 있었구나. 역시. 자세가 됐어. 아무리 긴급상황이라도 어? 멈춤은 눌러야지. 뭐 어저새이렇째려 보고 있는데? 응? 뭐 어떻게 한 거지? <laughs> 무슨 기술을 쓴 거지? 시야케 같은데. 오. 오. 야, 위험했다. 수영장으로 갈수 있는데 저 새끼가 재력적이네. 이쪽을 쳐다보고 있어. h a 왜 모르지? 아 드디어 이 수영장을 놀러 왔네. 와 미쳤어 이거 봐. 이 동네 자체가 미쳤어 지금. 이 어떻게 이거 어떻게 살지이런데서아 좋다. 아 모든 걸 얻은 느낌이야. 야. 야 이런데 야씨. 와. 좋아하는 여자 대고무는 여기 100% 넘어가겠다. <laughs>